아까 뭔가 찌르고 있을 거라 생각했잖아요. 그 염증, 아까 고름 같은 게 조금 아프시죠? 지금 이건요, 찾긴 찾았어요. 지금 여기 좀 튀어나온 거 안 보이시겠구나. 우선은 뭔가 박혀있는 걸 찾아냈습니다. 이러니 아플 수밖에 없죠. 이렇게 하면요. 지금도 괜찮으세요? 지금은요. 아파요? 응. 찾았어요.
네? 끝났어요? 뭔데요? 발톱이?
각질하고 발톱하고 덩어리가
잠깐만 한번 볼게요. 이런 게 있으니까 얼마나 아팠어, 세상에.
이게 보이시죠? 구멍 난 거. 이쪽으로 다시요.
잘 안 보여. 제 눈도 잘 안 좋아요. 세상에. 이게 박혀 있었어.
이게 뭔데?
발톱.
여기 구멍 보이죠?
네.
거기가 지금 있으니까
이게 박혀 있어.
이래서 아팠구나.
한번 잠시만요. 제가 이쪽 한번 다시 대볼게요. 아까 지금 여기 어때요?
괜찮아요.
지금은요?
괜찮아요.
여긴요?
괜찮아요.
여기는?
괜찮아요.
신기하다. 그러니까 아팠지.
휴지 좀 또 버리게.
아, 쳐주세요.
죄송, 세상에. 아파서 엄마 땀 닦았다.
아유, 정말 좀 잡혔죠?
이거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아유, 땀이 엄청 나네. 옷 한 벌 가지고 올 걸 그랬나?
다시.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한번 발 직접 가져가서 내가 누를 때 아팠던데 한번 대보세요.
내가 요런 데는 아예 손을 못 댔어요.
이제
지금 어때?
그러니까 지금 이제 괜찮아요?
괜찮아. 예, 여기 아프긴 한데 요거 때문에 아픈 것 같지.
어떤 거요?
그냥 왜 파여서 여기 안에 예, 지금은 아파도 자지러질 것 같진 않아요.
아까 전만큼은 아닌 거죠? 제가 볼 때 이거 아까 이게 지금 발톱이 두껍고 부서지잖아요.
예, 예, 예,
그걸 누르고 있는데 그거 밑에 누르고 있어서 이게 지금 이게 누르고 있어갖고
예. 이쪽 발톱이 이렇게 두꺼웠어요. 제가 갉아낸 거예요, 이거.
예. 예, 그러니까 지금 그 부분이 찌르고 누르고 있으니까 아까 막 염증같이 느껴졌던 부분이 그거였거든요.
예, 예.
다행히 지금 떨어져서.
무서워.
아이고. 자, 다시 이제 요걸 다시 잡아볼게요. 아까처럼 아프신지.
예,
지금 어떠세요?
아니요.
이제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뻐근하긴 한데 아프지는 않아요.
네.
예.
그러면 아까 전에 계속 되게 아파했던 게 그 찌르는 것 때문에 아팠던 거고요.
예, 식은땀이 이렇게 물처럼 난다니까 얼마나 아픈 줄 아세요?
<laughs> 당연히 아프겠죠. 찌르는 데가 있으면. 안 아프면 그러니까 다른 분들은 속 시원하게 그러니까 들어 올리면 찌르는 애가 보이는데 지금 아까 찌르는 데가 안 보였잖아요.
네, 네, 네.
그냥 살 같았잖아요. 근데 알고 보니까 그게 발톱이 살짝 이게 뭉쳐 있어서 붙어 있던 거죠. 그럼 지금 제가 이제 이렇게 잡아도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네. 이것도 괜찮으시고
네, 괜찮아요.
이것도 괜찮으시죠?
네,
이제 여기 이제 고름이라고 해야 되나?
네, 곪은 거.
뭔가 좀 진물 같은 게 좀 나오죠, 이제.
네,
자, 살짝 닦아낼게요. 지금은요.
네, 괜찮아요.
이 정도 건더기 이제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아프긴 한데,
그러니까 아까 전에 그 느낌이 이제 아닌 거죠. 예.
예, 그냥,
그래도 더 하면은, 더 누르면 좀, 이게 지금 이제 상처가 드러나잖아요.
예,
아니, 진물 좀 있으니까. 아까 아야야가 아까랑 달라졌어.
예, 예. <laughs> 지금은 그냥 쓰라린 게 아야야고, 아까 그건 진짜 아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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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보이세요? 아, 뚫려 있는 거 저 안에.
음, 뚫려 있어요.
예.
뻥 뚫려 있어. 너무 아팠어요.
아,
누가 좀만 그걸 건드리면 숨이 콱 먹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찌르는 데가 계속 지금 빨간 데가 찌르고 상처가 있는 자리예요.
응, 예, 응,
여기 안쪽이. 이제 거기가 아까 전에 보면 그 맨살 같았잖아.
예, 예,
살인데 마치 그냥 골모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제가 이제 하다 보니까 거기가 흔들거려서 뗐어요.
예, 예,
그러니까 거기가 이제 찌르고 상처가 나 있던 거니까, 그러니까 핀 상태에서
예. 그럼 이게 계속 들려 있어요? 이렇게?
교정기를 해놓으면은 들려 있는 상태예요.
예, 예.
예, 이걸로 지금 고정해 놓는 거고, 기본적으로 한 3, 4주?
언제까지 가요? 3, 4주요?
네.
안 되는데.
왜요?
이거 그러면 빼러 와야 돼요?
계속 와야죠. 저 말씀은 재교정도 있다고.
아, 어떡하지? 나
네.
20일에 제가 미국,
지금 오늘 교정은요, 물론 피긴 폈어요.
예, 예,
근데 우선 제일 중요한 건 지금 찌르는 데를 찾아서 들어 올리고, 얘가 지금 여기 상처 아물 때까지 안 찌르게 만드는 거라 보시면 돼요.
예,
그러면 요 발톱이 원래는 4주인데 언제냐?
예,
지금 이제 거의 2주에 또 한 달 갔다 오시니까 6주가 되겠죠?
예, 6주,
그럼 한 발톱이 정상적인 분들은 한 3mm에서 한 6mm 막 이 정도 자랄 거예요.
예,
그럼 얘가 이렇게 쭉쭉쭉 나올 거예요.
예,
그럼 저희가 이거를 다시 제거를 하고 다시 뒤쪽으로 뿌리를 펴서 계속 일자로 나오게 할 거예요.
라고 또 그래, 예,
그런 다음에 마무리 지을 건데, 보통은 이 교정기가 상태에 따라 달라요.
예,
사람 발톱 모양, 발톱이나 상태에 따라서 탈락이 빨리 될 수가 있어요. 그냥 저절로. 그러니까 흔들거리거나 그러면은 빠지면은 챙겨만 오시면 되세요.
예. 뭔 말인지 알았어요. 아, 챙겨놓, 예, 예, 예,
예. 상태로만 보면은 아주 심한 건 아닌데 많이 아파하셨잖아요. 근데 다른 분들 거 보면 염증도 생기고 막 이런 상태인데, 지금 이제 결과적으로 보면은 발톱 지금 요런 두꺼웠던 부분 어느 한 부분 탈락이 되면 그 박혀 있던 거잖아요.
음, 예,
여긴 박혀 있었고, 그 다음 뒤따라온 발톱들이 압력 때문에 그 발톱을 누르니까 안에 염증이 생기고 상처가 있고, 근데 마치 그게 내 살처럼 보이니까 아닌 것 같잖아요.
예, 예, 어, 음,
그냥 부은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그거를 지금 이제 찾아내서 된 거고.
난 그게 발톱인 줄 알았어요.
어떤 거요?
아까 그 노란 거.
발톱 맞아요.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딱 봤을 때는 이렇게 발톱이 연결된 줄 알고, 그리고 예, 아프니까 손도 못 대고, 누가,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박혀 있었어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만져보세요, 지금.
아, 괜찮아요.
예, 괜찮죠.
<laughs> 선생님 너무 고마워요.
예, 예. 됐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지금 오늘 한 거는 끝에 살짝 뿌리를 잠깐 펴주고, 그 다음에 안에 부분들 찾아냈고,
음, 음,
네. 이 정도면 많이 안 아프실 것 같아요. 다 되셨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네.
요런 거는 이렇게 안 떨어지려나?
어디요?
이거 이런 거는 괜찮나요?
아, 그거를 걸어서 놓은 거예요.
아, 네.
걸어서 놓고 고정을 했기 때문에. 근데 이게 아까 말한 대로 시간이 지나면.
예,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
네, 그럼.
아유, 선생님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근데 워낙 이게 아픈 게 일상이라서.
네, 걸어올 때 아팠으니까 지금 그냥 걸어보세요.
맞죠?
괜찮아요?
네.
그러면은 양말 신고 신발 어떤 거 신고 오셨어요?
네. 신발 여기 부츠. 여기. 털 부츠.
아, 하이부츠? 저거 신고 올 때 괜찮았어요? 한번 양말 신고 저거 한번 신어보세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그럼 되셨어요.
여기가 걸려서 좀 불편한 거는 있는데.
그 옆에가 이제 익숙하지 않았던 게 있어서 약간 느낌이 있는 거고요. 이제 금방 익숙해질 거예요. 이제 있는지 없는지 몰라서 그 교정기를 잊어버려요.
네.
그러니까 잊어버리지 마시고.
일단 화장실 갔다 올 거예요. 작은 잠바 하나 줘.
네. 지금 이제 괜찮으신 거죠? 네, 됐습니다.
예, 예.
아까 뭔가 찌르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잖아요. 그 염증, 아까 고름 같은 게 조금 아프시죠? 지금 이건요, 찾긴 찾았어요. 지금 여기 좀 튀어나온 거 안 보이겠구나. 우선은 뭔가 박혀있는 걸 찾아냈습니다. 이러니 아플 수밖에 없죠. 이렇게 하면요. 지금도 괜찮으세요? 지금은요. 아파요?
괜찮아요.
응. 찾았어요.
예? 끝났어요? 뭔데요? 발톱이?
각질하고 발톱하고 덩어리가.
잠깐만 한번 볼게요. 이런 게 있으니까 얼마나 아팠어, 세상에.